민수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주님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레위 자손을 가족별, 가문별로 등록시켜라. 그들 가운데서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는 모두 등록시켜라. 모세는 주님의 명을 따라 지시받은 대로 그들을 등록시켰다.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이다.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가문별로 립니와 시므이이다. 고핫의 아들들은 가문별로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다. 므라리의 아들들은 가문별로 마흘리와 무시이다. 레위의 가족들을 가문별로 들어보면 다음과 같다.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자손 가족과 시므이 자손 가족이 나왔다. 이들이 게르손 자손의 가족들이다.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를 등록시키니 모두 칠천오백 명이었다. 게르손 자손의 가족들은 성막 뒤 서쪽에 진을 치게 되어 있었다. 게르손 자손 가문의 원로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이다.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어귀에 치는 휘장과 뜰의 휘장과 성막과 그 가운데 제단을 둘러싼 뜰의 어귀에 치는 휘장과 이 모든 것에 쓰는 여러 가지 줄들을 보살피는 것이다. 고핫에게서는 아므람 자손 가족과 이스할 자손 가족과 헤브론 자손 가족과 웃시엘 자손 가족이 나왔다. 이들이 고핫 자손의 가족들이다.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의 수는 모두 팔천육백 명이다. 이들은 성소의 일을 맡았다. 고핫 자손의 가족들은 성막의 남쪽에 진을 치게 되어 있었다. 고핫 가문 가족의 원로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이다. 그들의 임무는 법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제사 드릴 때에 쓰는 거룩한 도구들과 휘장과 이것들에 관련된 모든 예식을 보살피는 것이다. 레위 사람의 최고 원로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고 그는 성소의 일을 맡은 이들을 감독하는 책임을 맡았다. 아멘. 레위 지파의 인구조사와 업무 분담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 절에 레위 지파의 가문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에 게르손 자손입니다. 수는 칠천오백 명입니다. 진은 성막 뒤 서쪽에 쳤습니다. 원로 어른은 엘리아삽입니다. 성막의 외형, 천막과 휘장과 줄을 맡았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은 고핫 자손입니다. 수는 팔천육백 명입니다. 진은 성막의 남쪽에 칩니다. 원로는 엘리사반입니다. 주요 성물들인 법궤와 제사 도구를 맡았습니다. 다른 가문과 비교할 때 중대한, 중대한 임무를 맡았습니다. 이들이 다른, 다른 가문보다 더 우월해서 더 중한 일을 맡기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더 중대한 일에 그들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들의 책임이 다른 가문의 사람들보다 더 중합니다. 하나님은 많은 것을 맡긴 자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하십니다. 삼십이 절에 레위인의 최고 원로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입니다. 성소의 일을 맡은 이들을 감독하는 책임을 맡았습니다. 그는 오실 예수님의 신분과 사역을 예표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위해서 예수님의 감독에 순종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에 늘 유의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관심과 시선이 늘 예수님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중시하기 때문에 우상숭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합니다. 십오 절에 레위인의 인구조사입니다. 목적은 속전입니다. 장자의 수와 비교해서 장자의 수에서 레위인의 수를 뺀 만큼은 속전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한 달 이상 된 남자의 수를 셌습니다. 한 달 이상 된 남자는 속전으로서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다. 다른 지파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 수를 셌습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레위인들이 우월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흔쾌히 속전으로서 가치를 인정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호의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미미한 자라도 하나님께서 그 가치를 인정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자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가치 있는 존재가 됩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자들입니다. 일하는 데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역을 분담하여 봉사의 다양한 측면을 보여줍니다. 더불어서 봉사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의 봉사도 이런 원리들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각기 은사와 재능대로 일해야 합니다. 일을 나누어야 합니다. 교회에서 다양하게 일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일을 하는 자들이 함께 봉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항상 책임자를 정하였습니다. 각 가문에 원로가 있었습니다. 레위인 원로들 중에서 최고 원로가 있었습니다. 이런 지휘 체계가 계급은 아닙니다. 한 개인의 독주를 장려하기 위한 조치가 아닙니다. 일을 맡기셔서 개인을 출세시키기 위함이 아닙니다. 공동체의 번영과 하나님의 영광을 도모하게 하셨습니다. 교회 직분자들은 일꾼을 세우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야 합니다. 세상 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위해서 그 직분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모르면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의 조직적이고 효율적인 진행을 위한 조치입니다. 질서와 규모 없이 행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기 위한 제도적 장치입니다. 직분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직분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섬기신 것처럼 섬겨야 합니다. 오늘날 세상 용어로 말하면 서비스입니다. 전자회사 서비스 센터를 가면 얼마나 친절하게 섬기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직분은 나를 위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라고 주신 것입니다. 직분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직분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좋은 것이 아니라 내가 직분을 가지고 있어서 나의 섬김을 받는 사람이 좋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섬김에 대해서 마지막 날에 평가하실 것입니다. 제대로 섬긴 자들은 칭찬과 상을 받을 것입니다. 제대로 섬기지 못한 자들은 책망과 벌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합니다. 행한 대로 보응하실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나라는 출산율이 낮아서 나라가 없어질 판인데 법을 만드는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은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법을 제대로 만들어야 되죠. 자녀가 많은 사람은 혜택을 많이 주고 자녀가 없는 사람은 돈을 많이 내게 해야 된다. 많이 버는, 많이 벌고 자녀가 없는 사람의 경우는 말이죠. 혼자 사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결혼하지 않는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어, 자기 수입만 생각하고 자기 잘 먹고 출세할 생각만 하지 말고 제대로 좀 섬기는 일을 어, 우리 모두가 특히 국회의원들이 좀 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위정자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일을 할당해야 합니다. 모든 일에 책임자를 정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력을 인정하고 지도력을 따라서 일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을 제대로 하게 해야 합니다. 일을 맡은 사람들이 자기 책임을 다하여 좋은 교회가 되고 성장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일을, 일을 나누어서 하겠습니다. 모든 일의 책임자를 분명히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력을 인정하고 지도력을 따라서 일을 하겠습니다. 일을 제대로 하겠습니다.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좋은 교회, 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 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일을 하는 정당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들, 그리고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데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군 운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나 먹을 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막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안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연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일과 채소와 원유 가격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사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